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도시로 환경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아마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이 라이브러리 메뉴인데요. 이 라이브러리 메뉴에는 이렇게 총 8가지의 카테고리의 object들이 있습니다. 이 object라는 거는 이 저희가 Cospaces를 만들 때 캐릭터나 혹은 뭐 아이템이나 이런 거를 다 object라고 통칭하는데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캐릭터인 경우에는 이렇게 6가지, 현재 basic license여서 6가지만 쓸 수 있고, 이 프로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더 많은 objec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이 있고요. 그리고 주택, 그리고 자연, 그리고 수송, 수송에 자동차랑 버스 이런 게 있고, 아이템에도 이렇게 주사위랑 그리고 서류 가방, 그리고 이 만들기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 Cospaces에 저희가 이제 텍스트 object들을 놔둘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서 전광판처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new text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문구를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특수 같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나 혹은 이 경로인데, 이거는 제가 추후에 Cospaces를 만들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라이브러리의 object들이 충분히 있지만, 만약에 내가 지금 만들고 싶은 내가 사용하고 싶은 object가 이 라이브러리에 없다면은 이 업로드 메뉴가 있습니다. 이 업로드 메뉴를 눌러보시면은 이 Cospaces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자가 스스로 이제 업로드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디오. 이 mp4 파일의 형식의 비디오면은 뭐든지 이제 업로드를 해서 이 Cospaces에서 object로 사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3D 모델링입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라이브러리에서 보셨던 이 object들은 다 기본적으로 3D 모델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미지, 그리고 네 번째는 이렇게 소리 파일입니다. 자, 근데 이 3D 모델링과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웹 검색을 통해서 바로 다른 사람이 만든 거를 이 업로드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금 야구 배트를 제가 사용하고 싶은데 아까 라이브러리에 없다. 그러면 여기 이 3D 모델링 메뉴에서 웹 검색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영어로 여기에서는 다 영어로 치셔야지 원하는 object들을 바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영어로 쳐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배트를 치면은 네, 박쥐도 나오고, 근데 제가 원하는 건 야구 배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다 오면은 네, 지금 모델링을 하느라 시간이 좀 걸리는데 네, 이렇게 해서 야구 배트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역시 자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라이브러리랑 그리고 업로드 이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다음으로는 이 왼쪽 위에 아이콘을 보시면은 이렇게 산 모양으로 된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 아이콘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Cospaces의 이름과 그리고 각 장면의 이름에 대해서 설정을 하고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내가 도시 장면을 만들고 나서 이번에는 장면 환경을 바꿔서 사막에서 활동하는 걸 내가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밑에 새 장면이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면은 아까 우리가 처음 Cospaces 화면 만들 때 보셨던 화면이랑 같죠? 그래서 이렇게 empty scene을 눌러주시면은 바로 장면이 이렇게 새 화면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장면 1과 장면 2는 독립된 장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환경도 처음부터 다시 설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사막 환경을 하면은 이렇게 장면 2가 만들어졌죠. 자, 그런데 만약 내가 장면 1에서 사용한 object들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그 환경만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떤 기능이 있냐면은 이렇게 삭제해 줄게요. 이거는 이렇게 옆에 점 3개로 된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복사 버튼이 있습니다. 이 복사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화면 그대로를 복사를 해서 이 여기서 예를 들면은 이렇게 환경만 바꿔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한 화면에 있는 캐릭터들을 계속 쓰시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복사 기능을 쓰시면 아주 좀 수고를 많이 덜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장면 밑에 이 세 줄로 된 이 아이콘을 눌러 보시면은 이 object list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object list 같은 경우에는 이 한 장면에 사용된 이 모든 object의 이 리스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object들을 이렇게 놔뒀을 때 이렇게 사용된 object들이 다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간단한 걸 만들고 있어서 이렇게 object가 적지만 만약에 정말 다양한 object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검색 기능을 통해서 이름을 이렇게 검색하면은 바로 casual girl 이렇게 쳐주면은 바로 이 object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꼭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많은 object를 사용할 때 혼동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바로 위에 자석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자석 기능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먼저 자석 기능 안에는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은 이 아이템에 붙이기고요. 두 번째는 격자에 맞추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부터 설명을 잠깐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었던 object들은 다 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러한 나무 박스 위에 이 여자아이 캐릭터를 올리고 싶다. 근데 이 자석 기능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 object에 갖다 대도 이렇게 겹쳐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겹쳐진 게 보이시죠? 네, 좀 이상하죠? 그래서 제가 이 캐릭터를 이 박스 위에 올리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아이템의 붙이기 기능을 옵션을 이렇게 on 해주시고 이렇게 다시 갖다 대면은 자, 이렇게 이 두 object가 겹쳐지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붙여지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기능이 있고요. 사실 이 기능은 밑에 바닥을 만들었을 때 그 바닥 위에 object를 올릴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격자에 맞추기는요. 밑에 보이시면은 소수점대 여러 숫자가 보이실 텐데요. 이거는 격자의 그 촘촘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숫자가 클수록 이 격자의 간격이 넓은데요. 그러면 제가 object를 옮길 때 이렇게 이 격자에 맞춰서 옮겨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얘를 조금 더 촘촘하게 만들면은 이렇게 아주 이렇게 좀 더 촘촘하게 움직일 수 있겠죠. 네, 만약에 조금 더 미세하게 object의 위치를 조정하고 싶으시다면 이 격자에 맞추기 기능을 끄시는 게, 이 격자에 맞추기 기능을 끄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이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격자 맞추기의 기능은 필요하실 때, 그러니까 좀 내가 세밀하게 이 위치를 조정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오히려 끄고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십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 이 카메라 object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카메라 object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사용자의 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플레이를 이렇게 앞에 캐릭터를 놔두고 플레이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카메라 바로 위치 앞에 제가 object를 놔뒀더니 이 object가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 카메라 object가 비치는 게 곧 이 사용자가 VR을 착용했을 때의 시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카메라 object 같은 경우에는 이 이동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고정 위치의 경우에는 카메라가 움직일 수 없고 이 고개를 돌렸을 때 시야만 달라지는 것이고요. 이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플레이를 눌렀을 때 제가 지금 키보드로 WASD 버튼을 누르고 있거든요. 이렇게 방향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는 게 바로 기본 걸음 설정이고요. 그 다음에 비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 걷는 게 아니라 이 사용자가 보는 방향대로 그냥 무시하고, 중력을 무시하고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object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 선회의 이 카메라 이동은요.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인공위성의 궤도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선회를 해놓고 이렇게 위에 보시면요. 이렇게 링이 생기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 카메라는 움직여도 이렇게 링 모양으로밖에 이렇게 회전이 안 됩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이 모양으로밖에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Cospaces를 만들 때는 가장 기본적인 이 걸음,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Cospaces를 만드실 때 이 걸음을 가장 많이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카메라 설명드렸고요. 다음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직접 이 VR 환경을 만들 때 이 object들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object와 관련된 기능들을 이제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말 object를 하나 꺼내 왔는데요. 이 말 object를 일단 왼쪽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이 네 가지 메뉴가 뜹니다. 첫 번째는 회전 모드. 그래서 이게 X축, Y축, Z축 이렇게 원하는 대로 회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드를 끄실 때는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회전이 아니라 이동 기능인데요. 이것도 역시 X축, Y축, Z축으로 object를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높낮이 조절인데요. 이 밑에 두 버튼은 이 사용자가 드래그를 해서 이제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왼쪽 클릭으로 누르신 채로 위로 올리면은 높이가 올라가고요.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object가 내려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 오른쪽 버튼은 크기 바꾸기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object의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드래그 하시면은 크기가 커지고 다시 object 몸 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크기가 작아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메뉴를 봤고요. 근데 이 더블 클릭을 하게 되시면은 이 조금 더 자세한 이 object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object의 이 이름을 정하는 것이고요. 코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코블럭스 설명드릴 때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이 말하기와 생각하기가 있는데요. 그래서 I am a horse 라고 이렇게 제가 문장을 말하기로 설정을 하면은 이 말하기 풍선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근데 이 문장을 제가 만약에 생각하기에 넣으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모양. 저희가 만화 봤을 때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구름 풍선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장도 있고요. 네, 물리 기능은 제가 이후에 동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희가 이제 마우스로 컨트롤하는 것보다 직접적으로 숫자를 집어넣으셔서 X축에 뭐 몇 번 위치, Y축에 몇 번 위치, 조금 더 세밀하게 숫자를 직접 적으셔서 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이동 메뉴입니다. 크기도 여기서 직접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 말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동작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run 그리고 walk 그리고 rear가 있는데요. 이 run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말이 달리는 애니메이션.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다 이 애니메이션이 없는 상태인데 직접 이렇게 run을 설정해 주면은 플레이를 눌렀을 때 말이 계속 달리는 애니메이션인 걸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돌려줄게요, 얘는. 자, 그 다음에 재질 같은 경우에는 이 색깔을 바꿔주는 건데요. 이렇게 몸과 이 mane, 갈기죠. 이 몸과 갈기의 색깔을 사용자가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 몸체에 붉은 갈기 이렇게 설정해 줄 수가 있고, 보다 정밀한 색은 밑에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본인이 RGB에 그 0부터 255 숫자를 치셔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이 불투명도는 이 불투명도가 100일 때 제일 선명하고요. 불투명도를 이렇게 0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없어졌죠. 네, 그래서 불투명도는 이 0이 되면은 투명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붙이기 기능은 이 두 object 간의 이 기능인데요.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말을 이렇게 놔뒀는데 이 말에 이 소녀 object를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소녀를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고 붙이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 이 점이 나옵니다. 이 점이 바로 붙일 위치인데요. 보통 이 말을 이제 머리 위에 타는 게 아니라 등에 타니까 제가 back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back을 눌러주면은 자, 근데 이렇게 타버리죠. 자, 이러면은 거의 그 서커스처럼 이렇게 돼버렸는데, 자, 이럴 때는 뭐가 문제냐면은 이 소녀의 애니메이션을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녀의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네, posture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따로 ride horse가 있거든요. 이렇게 다시 붙이기를 이렇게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됐죠. 네, 이렇게 해서 붙이기 기능이 있고요. 그래서 붙이기 이렇게 떼기 이렇게 해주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마스크 기능은 쉽게 말씀드리면 object의 실루엣만 이렇게 보이게 하는 기능이고요. 두 번째로 마스크 해제해 줄게요. 잠금 기능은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잠금을 안 하고는 이렇게 이 object를 마우스로 마음대로 위치를 바꿀 수 있지만 이렇게 잠금 기능을 켜주면은 제가 아무리 이 왼쪽 클릭을 해도 이 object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금 기능은 언제 많이 쓰시냐면은 여러 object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을 때 나머지 애들은 잠금을 해두시면은 이 원치 않는 이 object들은 움직이지 않고 원하는 object들만 움직이게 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복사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 마우스를 누르셔서 복사를 누르시면 이렇게 복사가 되고 아니면은 저희가 흔히 하는 복사 방법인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가 있는데요. 근데 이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하는 것과 이 메뉴에서 복사하는 것의 차이는 여러분도 아마 방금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이 복사 기능을 누르면은 이 원본과 복사본이 서로 다른 위치에 있어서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복사본이. 근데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복사본이 원본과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방금 제가 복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눈대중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이 말 object 밑에 그림자의 진하기를 잘 봐주세요. 제가 지금 컨트롤 C 했고 컨트롤 V를 세 번 정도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밑에 그림자가 진해지는 게 보이시나요? 네, 실제로는 이 그림자를 통해서 이렇게 object가 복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object를 복사할 때는 주로 오른 마우스를 눌러서 복사를 하는 것 기능을 많이 씁니다. 네, 이렇게 해서 object에 대한 설명도 드렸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 object 복사까지 받고요. 다음으로는 이 CoBlocks 기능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코드를 눌러주시고 CoBlocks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블록 코딩을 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동작, 형태, 이벤트, 제어, 아이템 이렇게 이 블록들이 나오는데요. 그럼 만약에 제가 이 말 object를 앞으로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기능은 CoBlocks를 통해서 저희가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동작에 1초 동안 앞으로 1m 이동하기 이 블록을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말을 앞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이 블록입니다. 자, 근데 여기 잘 보시면은 아이템 없음이라는 메뉴 이렇게 이 문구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Cospace 장면에서 이 블록 코딩의 주체 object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세팅이 된 object가 하나도 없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아까 제가 생략했던 그 메뉴가 있죠? 다시 이 말 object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코드가 보이시죠? 이렇게 코드를 눌러주시면은 이 바로 CoBlocks에서 사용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꼭 눌러주셔야 이 CoBlocks 메뉴에서 이 objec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일이 체크를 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말이라는 object가 생긴 게 보이시죠? 자, 그래서 말 object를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래서 3초 동안 3m 이동하기, 내가 이렇게 제가 설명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이렇게 말이 이동을 하는데 조금 이상하게 이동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친구의 애니메이션을, 이 말 object 애니메이션을 walk, walk 이렇게 걷는 걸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말이 움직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보다 자연스럽죠? 네, 이렇게 해서 CoBlocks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object들끼리 혹은 사용자와 object의 이 상호작용을 저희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basic 버전이라서 사용할 수 있는 이 블록들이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세팅을 한 게 끝나면은 이거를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 테스트가 필요한데요. 그게 바로 이 오른쪽에 제가 아까부터 하고 있던 플레이 기능입니다. 이 플레이 기능을 통해서 제가 CoBlocks에서 이 작성한 이 블록 코딩이 제대로 잘 작동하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Cospaces를 만들고 나서는 꼭 한번 플레이를 누르셔가지고 만드신 이 블록 코딩들이 제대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기능 설명인데요. 아마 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만든 Cospaces를 학생들한테 이제 공유해 줄 수 있는 기능인데요. 바로 이 코드 왼쪽에 보시면은 공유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비공개로 지금 공유 이렇게 있는데요. 이 메뉴에서 이 Cospaces의 이름을 정할 수 있고 그리고 설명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하신 다음에 공개, 현재는 이 제가 무료 계정이라 비공개 공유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공개 공유로 세팅을 하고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잠시 기다리면은 제가 만든 이 장면이 공유하는 버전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 공유하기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이 여기 보이시는 QR코드와 그리고 share code 그리고 direct link입니다. 그래서 이 옆에 이 페이지 모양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이 direct link가 복사가 돼서 이렇게 위에 붙여주시면은 이 링크가 자동적으로 복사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 Cospaces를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직접 링크를 보내주시던지 혹은 QR코드를 이렇게 보여줘서 이 앱에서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Cospaces 가입 방법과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긴 시간 제가 설명을 해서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조금 더 자세한 CoBlocks 사용 방법과 그리고 object 사용 방법에 대해서 또 제작하는 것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Cospaces 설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